자, 라이트쎈 십오 쪽 보겠습니다. 팔십육 번 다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다음의 값이 일일, 어, 이일 때 에프 일의 값을 구하래. 그쵸? 그러면 딱 보니까 어, 인수분해가 되겠네. 그쵸? 여기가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그 다음 에프엑스고 위에는 세제곱 인수분해죠. 그럼 x제곱 플러스 x 더하기 일이 되고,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 약분되죠. 그리고 x에 일 넣으니까 여기는 이 에프 일이 되고 위에다 일 넣으니까 삼이 되고 얘가 얼마? 이다. 분모 넘기면 곱하기 되니까 사 에프 일이죠. 그래서 에프 일은 사로 나누니까 얼마? 사분의 삼이다. 됐죠? 자, 팔십칠 번 F, limit x가 구로 갈 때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래요. 다음의 값을 구하랍니다. 자, 분모에 구 넣으니까 영이 되죠. 그러면 우리 뭐 하자? 유리화하자. 루트 삼 플러스, 아니, 루트 x 플러스 삼. 여기도 루트 x 플러스 삼 하면은, 자, limit x가 구로 갈 때 밑에는 앞에 거 제곱하면 삼, 뒤에 거 제곱하면 구가 되고 x 마이너스 구가 있고 그 다음 에프엑스가 있고 그 다음에 루트 x 더하기 삼 요렇게까지 있는 거겠죠. 그러면 x 마이너스 구 사라지고, 그쵸? 그래서 얘를 분리시키면 limit x가 구로 갈 때 에프엑스랑 limit x가 구로 갈 때 루트 x 더하기 삼 요렇게 정리할 수 있고, limit x가 구로 갈 때 에프엑스 얘가 마이너스 이라 그랬고 구 넣으니까 삼 더하기 삼이니까 육이다, 그치? 그래서 결론은 마이너스 십이, 정답 일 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팔십팔 번 또, 자, 무한대로 간대요. 우리 무한대 보면은 뭐 하자? 계수 비교하면 되겠죠? 자, 얘가 일 차, 그쵸? 얘도 일 차, 얘도 일 차. 어, 같네? 그럼 우리 계수 보면은 얘는 얼마예요? 일이 되겠고, 뒤에는 얼마? 루트 사니까 이가 되겠죠? 앞에는 사, 위엔 삼이고, 그러면 삼분의 삼이니까 결론 얼마다? 일이다. 정답 삼 번 이렇게 되겠죠. 어, 쌤 여기 이 차 아닌가요? 라고 하면은 x제곱이랑 루트랑 없어서 얘가 x가 되죠. 그래서 일 차로 우리가 보는 겁니다. 됐죠? 자, 팔십구 번. 우리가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대요. 그럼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은 가장 쉬운 거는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x의 부호를 다 바꿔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는 삼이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x 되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x인데 걔를 또 제곱했으니까 플러스 되겠죠. 그럼 x제곱. 얘는 오가 되고요. 얘는 플러스 x가 되고요. 제곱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됐고, 그럼 얘가 이 엑스 제곱이죠. 자, 우리 무한대로 가면은 차수 볼 건데 분자 보면 다 이 차죠. 이 차니까 이 차의 계수를 보면 되겠죠. 결론은? 결론은 이가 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구십 번 A부터 하나씩 볼게요. 자, A 무한대로 간대요. 무한대로 보면 우리 차수 보는데 분모가 이 차, 분자가 일 차, 즉 분모가 더 크다, 그치? 분모가 더 크면 무조건 어디로 간다? 영으로 간다. B, x의 분모 영 넣으니까 영이야, 그치? 그러면 그럴 순 없으니까 뭐 하자? 유리화를 하자. 일 더하기 x 플러스 일이 되고 여기도 루트 일 더하기 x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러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분모는 x의 루트 일 더하기 x의 플러스 일이 되고 분자는 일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긴 x가 되겠죠. 그러면 약분하니까 여기가 일이 되고 x에다 영 넣으면 되겠죠. 영 넣으니까 일 더하기 일분의 일, 즉 얼마? 이분의 일이 b가 된다. 세 번째 c는 무한대로 가죠. 무한대 차수 일 차, 얘도 일 차니까 우리 이것만, 이것만 보면 되죠. 그럼 이분의 루트 사니까 이. 그러면 c는 이분의 이니까 c는 일이 된다. 그러면 크기는 a가 제일 작고 b, c 순서대로네. A, B, C. 정답 일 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x분의 fx, limit x분의 fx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으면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요 형태를 만들어 줄 겁니다. 식에서. 그쵸? 근데 fx 있는데 밑에 fx 제곱이 있으니까 아, 우리는 분자 분모를 뭘로 나눌 거냐면 x제곱으로 다 나눌 거야. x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여기는 어, 에프엑스의 제곱이고 여기도 x제곱분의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렇게 되겠죠. 제일 큰 거, 제일 큰 걸로 나눠주면 됩니다. 맞춰서. 그러면 자, 정리를 해보면 limit x가 얘는 무한대로 갈 때 뭐가 되죠? x분의 x니까 얘는 일이 되는 거고 여기서는 제곱을 밖으로 묶어내면 x분의 fx 되겠죠? 그거의 제곱이 되고 얘는 이가 되고 얘는 x제곱분의 에프엑스인데 쌤 따로 분리해서 좀 적어볼게요. 이렇게 하고 분모에 x가 하나 더 있으니까 이렇게 적어볼게요. 됐죠? 자, 그럼 정리하면 밑에 일이고요. limit x분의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이라 그랬는데 여기 제곱이 있으니까 여기는 뭐가 돼? 일이 되겠죠? 그 다음 여기는 이가 되고 그 다음에 x분의 limit x분의 에프엑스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고 limit x분의 일은 영이다. 그치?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이가 돼서 결론 얼마다? 일이다. 이렇게 하자는 겁니다. 됐죠? 자, x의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대요. 그럼 어떻게, 어떻게 하자고? x 대신에 마이너스 x의 부호를 다 바꿔주라 그랬죠. 그러면 루트 일 플러스 x 플러스 x 제곱에 여기는 마이너스 x다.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 뭐 하자? 무한대 빼기 무한대니까 서로 유리화하면 되겠죠. 그러면 분모는 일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에 더하기 x가 되겠고, 위에는 제곱, 앞에 거 제곱하면은 이거 되고 뒤에 거 제곱하면 이거 되니까 얘가 사라진다. 그치? 그래서 보면은 얘가 일 차, 여기도 일 차, 여기도 일 차다. 그치? 그러면 일 더하기 일분의 일이니까 결론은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구십삼 번 얘도 무한대 빼기 무한대니까 우리 뭐하자? 유리화를 합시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유리화 앞에 거 제곱하면은 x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하면은 괄호 두 개 이상이면 괄호 하고 유-, 어, 풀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위에는 x 더하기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되고, 계산을 해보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분모는 삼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고 위에는 x 더하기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가 되겠죠? 그럼 우리 뭐 보자? 무한대로 보니까 차수 일 차, 여기도 일 차, 여기도 일 차다. 그치? 그래서 계수 보니까 삼분의 일 더하기 일 정리하면은 얼마? 삼분의 이. 정답 오 번 이렇게 되겠죠. 됐죠?